안녕하세요. 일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오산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내삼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육억보다 이십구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수청동 오산대역엘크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일억보다 이십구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삼미동 세교신도시호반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육억보다 이십칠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이억보다 이십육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삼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육억보다 이십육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삼미동 세교신도시호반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육억보다 이십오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수청동 더샵오산센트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팔억보다 이십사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외삼미동 서동탄역 더샵파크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이억보다 이십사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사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외삼미동 서동탄역 더샵파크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이억보다 이십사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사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삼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팔억보다 이십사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양산동 늘푸른오스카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이구억보다 이십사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양산동 늘푸른오스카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이구억보다 이십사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양산동 늘푸른오스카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이구억보다 이십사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억보다 이십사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수청동 오산대역엘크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일억보다 이십삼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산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육억보다 이십삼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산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육억보다 이십삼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오억보다 이십삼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오억보다 이십삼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육억보다 이십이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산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팔억보다 이십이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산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팔억보다 이십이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양산동 세마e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삼억보다 이십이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일 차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억보다 이십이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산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육억보다 이십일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산미동 세교신도시호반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육억보다 이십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산미동 세교신도시호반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육억보다 이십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산동 오산센트럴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팔억보다 이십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곳동 오산세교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칠칠억보다 이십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수청동 오산대역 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칠억보다 이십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